관계를 맺는 것은 가장 즐거운 경험 중 하나이다. 비록 싸움이 없는 연애는 없지만 결국에는 연인과 함께하는 것이 인생을 온전하게 느낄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 오늘은 행복한 연인들이 함께하는 활동을 소개한다. 연애를 시작하면 혼자만의 습관 중 일부와 작별 인사를 해야 하지만 일상적인 틀을 깨고 나와 특별함을 느끼게 만드는 기회도 함께 찾아온다. 행복한 연인이 관계를 강화하고 더 재미있게 만들기 위해 함께 하는 좋은 습관이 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시도해보자. 일. 함께 영화를 보는 것. 일부 사람들에게는 진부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 함께 영화를 보는 것은 색다르게 시간을 보내기에 아주 좋은 방법이다. 장소는 중요하지 않다. 영화를 함께 선택하면 두 사람 모두가 만족할 수 있다. 이. 함께 요리를 하는 것. 저녁에 외식을 하러 가는 대신 함께 요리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 함께 요리를 하는 것은 관계와 서로에 대한 사랑을 강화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경험이다. 요리를 함께 하면 일상이 틀에서 벗어나 행복을 느낄 수 있다. 창의력을 발휘해보자. 삼. 함께 여행을 가는 것. 재정적인 문제나 시간적인 문제로 항상 여행을 갈 수는 없지만 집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것은 관계에 있어서 매우 좋은 경험이다. 새로운 장소를 가보거나 색다른 것을 시도해보거나 함께 모험을 해보자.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줄 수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사. 함께 샤워를 하는 것. 관계가 진지한 단계에 들어서고 상대방에 대한 신뢰가 형성되면 함께 샤워를 해보자. 서로를 씻겨주고 친밀한 시간을 갖는 것은 관계를 강화하는 데 매우 훌륭한 방법이다. 오. 함께 같은 책을 읽는 것. 일부 사람들에게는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같은 책을 읽고 관점을 공유하는 것은 매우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다. 책을 함께 읽고 나서 색다르고 재미있는 주제를 바탕으로 한 단계 더 발전된 대화를 나눌 수 있다. 육. 함께 낮 잠을 자는 것. 하루 중 언제라도 서로를 껴안고 낮잠을 자는 것은 두 사람 모두에게 편안함을 선사한다. 칠. 편지를 쓰는 것. 기술이 발전되면서 손으로 편지를 쓰는 경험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 그렇지만 손으로 편지는 쓰는 것은 매우 로맨틱한 경험이자 상대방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팔. 함께 손을 잡는 것. 항상 나란히 손을 잡고 걸어 다니자. 손을 잡으면 거리나 공원에서도 서로에 대한 사랑, 신뢰, 감 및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 구. 함께 운동을 하는 건 연인과 함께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한다면 전혀 지루한 일상이 되지 않는다. 함께 헬스장에 가거나 집에서 운동을 하면 건강을 관리하면서 관계를 강화할 수 있다. 십. 함께 침대에서 음식을 먹는 건 무작정 침대에서 오후를 보내고 싶을 때가 있다. 피자나 배달 음식을 주문해서 침대에서 먹으면 재미있고 편안한 경험을 할 수 있다. 이처럼 행복한 관계를 가꾸기 위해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이 매우 다양하게 있다. 하지만 두 사람 모두가 원하고 최고의 순간을 즐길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